외로움을 자꾸 먹어. 술로 우전하냐? 너 지금도 술 냄새가 푹푹 풍겨.
술에 약간 지배당하는 느낌? 밤만 되면 술 미친듯이 땡기는데 꿈을 꾸는데 이상한 그림자 같은 형태들이 저를 붙잡고 막 입에 술을 집어넣어요.
음.
그러니까 그 꿈 꾸는 게 귀신이 붙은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쁘게 생겼다.
감사합니다.
자, 봅시다. 음력 생년월일. 혼자네요. 일부 종사 못하고 이혼했다는 얘기예요.
맞아요. 몇 년 전에.
음. 외로움을 많이 타려고 하는 사주예요. 외로움을 자꾸 먹어.
외로워요.
네가 먹는 거라고. <laughs> 안 외로워도 되는데 너가 자꾸 삼켜요. 난 외로워. <laughs> 이게 조금 있어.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기댈 곳이 어딘가가 필요하겠지.
네.
자, 보겠습니다. 선생이 웃습니다. 어리시다. 레이시다. 우리 씨는 자손나비가 웃습니다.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떨어지면 조금 나가고 돈 떨어지면 조금 나가고 반백수 아닌 반백수일 것이고 나이는 먹었다고는 하나 부모에게 걱정 근심거리가 돼 있구나 라고 할 수가 있어. 형제에서도 가시눈이 되지. 너 왜 저렇게 사니? 라는 말밖에 안 나와. 근데 내 입에서도 그렇게 나온다. 너 왜 그렇게 사니?
외로워서. 이혼하면 외롭잖아요.
이혼하면 왜 외로워? 너가 좋기 위해서 행복한 삶을 추구하기 위해서 이혼한 거 아니야?
혼자.
그 구정통 위해서 그냥 살기 싫으니까 나온 거잖아. 이혼이라는 건.
그래서
술로 우전하냐? 너 지금도 술 냄새가 푹푹 풍겨.
원래는 이 정도까지 아니었거든요. 근데 이혼하고 외로우니까 술을 조금씩 먹었는데 술 먹으면 또 괜찮아지잖아요. 맨날 이렇게 살아요. 약간 몽롱하고 술에 약간 지배당하는 느낌? 밤만 되면 술 미친듯이 땡기는데 그걸 엄청 참잖아요.
음.
머릿속에서 제 이름 부르면서 막 술 먹으라고.
음, 음.
근데 그렇게 들리면 술 사러 나가버려요.
주사가 있는데 술병 주워 갖고 다니지 않냐? 술 취하면 왜 돌아다니는 거야 도대체?
어, 그게 기억이 잘 안 나요. 너무 술병이 엄청 많아요. 근데 또 제가 그냥 나가서 주워와도 충격인데 제가 옷 속옷만 입고 돌아다니는데요. 근데 전 진짜 기억이 안 나거든요. 돌아버려요. 그냥 끊으려고 해도 안 돼요.
끊으려고 노력을 어디까지 해봤어?
전 이게 다 술에 환장한 귀신이 붙은 거 아닌가. 술병도 다 버려봤거든요. 제가 술을 안 먹고 만약에 술병을 다 버리잖아요. 꿈을 꾸는데 이상한 그림자 같은 형태들이 저를 붙잡고 막 입에 술을 집어넣어요. 그럼 제가 안 먹고 싶어서 몸부림 치잖아요. 그래도 먹여요. 그러니까 그 꿈 꾸는 게 귀신이 붙은 것 같아요.
안 붙었어.
그럼 저 왜 이러는 건데요?
네가 술 귀신이라고. 넌 네가 귀신 붙은 거 같지? 그 너 핑계야. 귀신이 붙은 게 아니고. 술을 이렇게 먹으면 안 돼.
근데 다른 거 방법이 없어요.
왜 없어?
술 안 먹으면 귀에서 술 따는 소리가 나고 아무리 술을 먹어도 사람이 옷 벗고 돌아다닐 수 없잖아요. 그런 이상한 소리가 들릴 리도 없고 빙의.
그런 거 돼가지고 막 제가 제가 아닌 것 같고.
근데 빙의가 걸려서 귀신이 들어와서 움직인다 그러면 귀신을 빼야 된다라고 얘기했지만 너는 네가 산귀신이라고. 네가 자꾸 주입을 하는 거야. 나 분명히 안 먹으면 뭔가 꿈에 뭔가 나타날 것 같고 항상 정해진 시간에 움직여서 술을 먹을 거야. 왜? 네가 숙취가 해독이 되기 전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안 들어가면 어떻게 돼? 불안증이 오는 거야. 분명히 이 시간에 술 따르는 소리가 나야 돼. 내가 따르던 소리. 네가 계속 끄집어 땡기는 거야. 나 외로워. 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술.
그렇지. 주위에 누가 남아있어? 너 그 산귀신 짓 하니까 다 떠나고 없잖아. 어? 핑계 아닌 핑계 대지 말라 그랬어. 외로워? 외로우면 네가 당연히 나가야지. 사람들을 만나야지. 네 스스로가 네가 자꾸 가두는 거잖아. 귀신이 없어도 네가 귀신 짓을 하고 있는 거라니까 아가 지금.
귀신이 쓰인 것 같아요. 계속 사람이
예, 너처럼 매일 술 먹어 제끼면 이 씨름 장사하고 이런 애들도 너처럼 돼. 속 미식거리고 어지럽고 잠 못 자고 뭔가 되고 몽롱해갖고 뽕 맞으래 마냥 눈이 풀려갖고 이러고선 돌아다니고 전기불 켜라도 어지럽고 살아있는 놈이 죽은 귀신짓을 하니까 그 어떤 일반적인 사람이 너를 이쁜 눈으로 바라보겠니.
술 끊으려고 노력해봤어요.
뭐 했냐고.
술병 다 주워온 거 버리고.
그럼 뭐해?
근데 꿈꿔요. 그러니까 저는
아, 꿈 꿨으면 어 먹으라고 했는데 그래 나 이 또한도 내가 안 먹을 거야 하고 이겨보지. 안 했잖아. 아, 꿈 꿨으니까 또 불안해. 그러니까 또 먹어.
그럼 어떡해요?
끊어야지. 너 알코올 의존에다가 알코올 중독에다가 너 지금 이 상태로 가잖아. 홀딱 벗고 돌아다니는 거 기억 못 하잖아. 알코올성 치매도 와. 초록 치매. 너 그거 안 무섭냐? 그거 오는 거?
무섭죠.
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 너는 둘 중에 길이 하나밖에 없어. 네가 털고 나올 거냐 아니면 네가 다 포기하고 진짜 정신과 들어가갖고 약 먹고 거기에서 한 세월 보내다가 내 목숨 다 하면 그때 가서 똥칠하다가 갈 거냐.
털고 싶은데요.
털어 그럼.
근데 잘 방법을 모르겠어요. 그 방법을 아무도 안 알려줘요.
일러줄게. 사람은 술을 먹더라도 다음날 일이라는 걸 해야 돼. 근데 너는 다음날 계속 지장이 있었잖아. 그치? 내가 활동을 안 해버리잖아. 그냥 오늘 안 먹고 일 안 하고 그냥 쉬지 뭐 이거잖아. 그래, 그럴 수 있어. 외로웠기 때문에. 하루아침에 내가 이혼이라는 걸 해서 가정을 이루고 살다가 덩그러니 하늘 그늘 아래 나 혼자서 덩그러니 그냥 툭 튀어나왔는데 내가 어디다가 얘기할 수도 없고 울부짖을 데가 없으니까 한 잔 술에 나 혼자서 울고 나 한 잔 술에 나 혼자 웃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게 몸에 습이 돼버린 거야. 그지? 차라리 귀신이 들은 거면 붙어갖고 빼기라도 해. 근데 이거는 아니야. 자아를 네가 만들어내는 거야. 귀신인 것처럼. 그 사고방식을 먼저 바꿔야 되는데 나 혼자 하기는 그게 버거워. 그러면 약간의 병원의 도움을 조금 받을 필요도 있어. 아가. 심리적인 치료. 내가 본 눈에는 우울증이 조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우울증 치료 받으면서 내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이라든가 내가 뭐 동아리 활동이라든가 밖으로 나가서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거. 근데 너는 손끝으로 조금 움직이는 뭔가 재주나 뭐 아니면 운동 요런 거 조금 해보는 것도 괜찮고, 일을 하러 다니는데 진득하니 아홉 시에 출근해서 저녁 여섯 시에 퇴근할 수 있는 거, 내가 그 패턴을 그대로 갈 수 있는 거를 가는 게 좋아. 뭐 간호조무사 쪽 관련된 것도 괜찮고, 아니면 네일 아트 쪽도 괜찮고, 손으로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걸로 조금 배우면 좋거든. 그러니까 그런 관련된 일을 조금 구해가지고 움직여봐. 내년이 되면 꽃피는 봄이 오면 너 편 들어주고 역성 들어주는 해운년이 들었을 거야. 대운이 들어온단 말이야. 첫 번째 대운이. 그래서 동선을 네가 어느 정도 조금 조금씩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 당연히 내 부모님에서도 너를 바라봐 줄 거고, 내 형제도 아, 얘 진짜 바뀌었나 보다 하고 다시 바라봐 줄 거란 말이야.
근데 당장 오늘 밤에는 어떻게 참아요? 못하겠어요.
있잖아. 내가 이따 갈 때 과자를 내가 가득 줄게.
과자요?
응.
술안주잖아.
야, 그게 왜 술안주야? 이씨. 자, 봐. 과자를 한 세 가지를 따! 이렇게 놓고 술 잔 놔. 술 놓지 말고 잔만 놔. 과자 이 과자 넣어.
그, 그거 술처럼 먹으라고요?
컵으로 먹어. 그렇지? 먹어. 그 또 안주 삼아 이 과자 넣어서 <laughs> 또 먹어.
선생님!
해봐. 웃길걸? 너가 하다 보면?
지금 봐도 웃겨요.
야, 웃기지? 웃기지? 너 근데 실제로 해봐봐. 그러다 웃기지 않게 끊는 거야. 노력은 뭐든지 해봐야 될 거 아니야. 밥통에 밥도 많이 해놔야 돼. 술시에 술 들어간 시간에 술이 안 들어가면 배가 되게 고파.
맞아.
입이 심심해. 그지?
그지?
구축해놓은 게 없잖아. 술 말고는. 없으니까 어떻게 돼? 먹어. 그럼 또 그 다음날 또 먹는 거야. 너 살 좀 쪄도 돼. 지금 너무 말랐어. 채워. 군것질로 계속 쳐 넣는 거야. 계속 밀어 넣어. 한 일주일만 계속 채워. 집어 넣어. 막 밑빠진 독에 물 넣듯이 막 쑤셔 넣어. 막 집어 넣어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술 생각이 안 나. 할 수 있어. 근데 과자하고 빵은 대줄 수 있어. <laughs> 지금은 아마 그 행위를 하게 되면 이렇게 진이 좀 많이 빠질 거야. 침대가 다 젖고 땀이 많이 나고 그럴 수 있어. 근데 그럴 때일수록 밥을 계속 넣는 거야. 이 진이 빠지다가 어느 순간 진이 안 빠져. 굉장히 리얼하게 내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해주지. 경험담처럼. 경험담 같잖아요. 경험담? 내가 짝을 놓고 먹었어. 소주랑 이런 거를 막 엄마가 식당을 하셨는데 우리 엄마가 술 까면 내고 처먹으라고 할 정도로 미쳐서 꽃 이만한 거 꽂고 돌아다녔잖아. 맨발로. 술 취해가지고 동네 새벽에 슈퍼 아줌마가 애기 엄마 애기 엄마 제발 좀 이러고 댕기지 말라고 애기들 생각해서 이럴 정도로 내가 그러고 미쳐갖고 기억이 안 나고 했거든. 나의 이거를 다 까면서까지 내가 얘기해 주는 거야. 아우 창피해. <laughs>
근데 그 얘기 들으니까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지?
네.
가능해. 가능하다고. 나이가 젊잖아. 이제 가 서른 넘었는데 어? 꼭 해봐. 파이팅하고. 알았죠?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